엠비티아이 중에서도 이팁의 특징에 대해서 알아봐요.
남 눈치는 안 보지만 조용한 편이다. 충동적인 결정을 많이 한다. 계획보다는 무의식적인 패턴이다. 꽂힌 일에는 꾸준한 노력을 한다. 노력에 비해 성적이 좋은 편이다. 공사의 구별이 뚜렷하다. 감정의 기복이 없다. 친해지면 반전 매력을 볼 수 있다. 상황 파악을 잘한다. 무표정이 무서워 보인다는 말을 많이 듣는다. 효율을 중시한다. 모험과 스릴을 즐긴다. 감정 표현을 잘 안한다. 종교에 관심이 없다. 직설적이라 상대방에게 상처를 주기도 한다. 타인의 일에 무관심하다. 고집이 있는 편이다. 혼자 있는 시간이 제일 소중하다. 손재주가 좋은 편이다. 필요에 의해 사교적인 성격이다.
이상 엠비티아이 중에서도 이팁의 특징이었어요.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또 봐요. See you.